순댕이네 얼큰 수제비. 처음 와보네 여기. 옛날에 사람이 막 줄 서 있었다고 하는데. 모퉁이에 있네요, 모퉁이. 곱빼기 천 원에서 만 원. 여기도 팥칼국수 맛있나봐. 맛집인가봐, 팥칼국수.
칼 갖고 있어요. 칼 갖고. 칼.
후추왕. 자, 이거 칼제비, 여기 칼국수. 자, 칼국수 한입 먹어보세요. 맛에 대한 평가를 부탁드립니다.
네.
자, 맛에 대한 평가를 부탁드립니다.
맛있어요.
자, 수제비 하나 먹어보세요.
무슨 제비예요?
네.
뭐야 이거?
왜 수제비를 못 가져가십니까? 좀 젓가락질 좀 잘. 자, 어느 게 더 맛있어요?
칼국수요.
칼국수 더 맛있어요?
예.
자, 바지락 하나. 자, 어느 게 가장 맛있어요? 바지락 하나 더.
칼국수.
어느 게 더 맛있어요?
칼국수.
예, 맛있게 드세요. 국물, 국물. 자, 국물, 얼큰한 국물. 국물. 자, 국물 어때요?
나쁘지 않아요.
어제 먹은 <laughs> 거기보다 어때요?
어제 먹은? 여기가 훨씬 나아요.
<laughs> 자, 맛있게 먹어요. 곱빼기입니다. 이게 뭐 여러 가지 들어있습니다.
아니,
자, 이거 오이 같은데 오이 한번 먹어보세요. 자, 오이 어떨까요, 과연? 빨리 빨리 안 먹어요? 빨리 드세요. 야, 한 입, 한 입 꿀꺽.
아니 맛 없네.
맛이 없, 맛이 없어요? 그 다음 이제 당근.
네.
당근. 그 다음 뭐 아까 또 있었던 것 같은데.
없는데.
요거, 요거, 요거. 요거, 요거. 감자, 요거, 요거, 여기, 여기 가져가라고, 여기.
그냥 먹기 싫어서 주는 거죠.
어, 어떻게 알았지?
뭐야 뭐야? 감자야?
네.
감자 맞아?
네.
맛있어?
음, 감자? 아, 잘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? 그럼 어떻게 알아?
평범한 감자 맛이 나요.
평범한 감자야? 빨리 먹어보고 맛평가 부탁드립니다. 어때요?
평범해요, 평범해.
평범해요?
설탕 뿌려 먹으면 맛있.
알았어, 빨리 먹어.
네.
평범하답니다. 아, 국물 원샷.
아, 나 배불러요.
국물 원샷. 화이팅! 국물 원샷. 요 두 개 다 먹으면 맛있는 거.
아.